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44장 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22면에 있습니다. 에스겔서 44장 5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내가 네게 말하는 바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규례와 모든 율례를 귀로 듣고 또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평소에는 보니까 시냇물이거든요. 시냇물. 근데 이렇게 비가 많이 이렇게 내리고 나면 운주천이 아니라 운주강이 되는 것 같아요. 운주강. 그래서 지금은 그냥 강물이 엄청나게 흐르는데 저 모습 보면서 그런 인사말이 생각이 납니다. 강물 같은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시작. 예. 쳐다보셨죠? 저 앞에 흐르는 강물 엄청나죠? 어마어마합니다. 저기 그냥 잘못 이렇게 발이라도 디디면 큰일 납니다. 그냥 쏠려가거든요. 그래서 저기 어딥니까? 뭐 논산 탑정호까지 가셔야 돼. 잘못하면. 그러니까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정말 얼마나 이 강물이 그냥 풍성하게 흘러넘치는지 그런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이라는 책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하나님께서 주목을 끄시는 방법, 이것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규례와 모든 율례를 귀로 듣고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심으로 주목해라. 한마디로 말하면 전심으로 하나님께 주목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목하라는 겁니다. 왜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한눈 팔지 말고 주목하라고 말씀하실까요? 왜 그렇습니까? 왜 하나님만 바라봐라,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주목해라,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왜 그럴까요? 한눈 팔지 않아야, 주목해야만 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어갈 수 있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 주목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는 거죠. 하나님께 주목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이 시선이, 우리의 모든 생각이 하나님께 주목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주목해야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죠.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주목 이렇게 많이 얘기하시잖아요. 막 주먹을 쥐면서 주목! 주목해! 주먹이 아니라 주목. 주목인데 이 주목이라는 뜻이 뭐예요? 주목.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이? 주목. 이것은 관심을 가지고 주의를 기울여서 보살피거나 돌보는 것. 이것을 주목이라고 하죠. 관심을 가지고 주의 깊게 보거나 살피는 것. 이것을 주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주목하고 계십니까? 어떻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즘 내가 하나님께 주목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잘 집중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안테나가 딴 데로 돌아가서 다른 것에 주목하고 살진 않은지 어떻습니까? 주목하고 계십니까? 우리들이 성령 충만할 때는 하나님께 늘 주목합니다. 그죠? 성령 충만할 때는 주목하면서 살아요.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맺어가면서 살아갑니다. 영적인 안테나가 민감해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잘 살아가죠. 그런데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가 문제죠. 그럴 때는 어떻습니까? 주목하지 않습니다. 자꾸만 배회를 하죠. 여기 저기 다른 것에 관심을 갖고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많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지요. 여러분, 이렇게 문제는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아무리 말씀을 하셔도, 아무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훈계를 하셔도 듣지 않더라는 거죠. 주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잘 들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럴 때 하나님께서 주목을 끄시는 방법이 있더라는 거예요.
바로 이럴 때 성도들의 시선을 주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떨 때 어떻게 주목을 끌도록 하실까요? 오늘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불안하게 하심으로 주목을 끌도록 하십니다. 우리를 불안하게 하셔서 주목을 끌도록 하시더라는 거죠. 에스더 6장을 보면 이 아하수에로 왕이 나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의 계략에 빠져서 유대인들과 그리고 모르드개, 모든 유대인들과 모르드개를 그냥 다 진멸시켜라 하는 그 조서에다가 하만의 계략에 빠져서 사인을 하고 맙니다. 서명을 하고 말죠. 그런데 그 조서에다가 서명을 하고 나서 아하수에로 왕이 마음에 불안함이 있었습니다. 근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에스더 6장 1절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불안해서, 초조하고 불안해서 잠이 오지 않는 거예요. 서명은 하긴 했는데 불안했던 거지요. 역대 일기를 그래서 가져다가 읽다가 그런 사실을 발견합니다. 자신을 그렇게 암살하려고 했는데 그 암살 음모를 모르드개가 가르쳐줘서 그 암살로부터 자신이 구원을 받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목숨을 구해준 사실을 알게 되죠. 그런데 가만 보니까 이것에 대해서 아무 보상을 해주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을 깨닫고 보상을 해줍니다. 보상을 해줘서 결국 에스더서를 보면 유대인들이 죽을 대신 하만이 죽게 된 것을 볼 수 있죠. 하만의 계략이 다 수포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유대인들이 죽임당하는 대신 그것을 선동했던 하만이 죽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이런 역사가 일어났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속에 불안함을 느끼게 했다라는 거죠. 불안함을 주셨는데 이 불안한 영혼 때문에 잠을 잘 수 없었고 자연스럽게 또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읽게 되었는데 이것이 이런 은혜를 가져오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죠. 불안한 마음도 하나님께서 주셨고 잠도 오지 않게 하셨고 또 우연찮게 역대 일기를 읽다가 그것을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의력을, 때로는 우리의 집중력을 하나님께 주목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쓰시기도 하더라는 겁니다. 불안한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집중하도록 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손댈 수 없는 어떤 불안한 일들이 일어날 때 도저히 정처도 알 수 없는 그런 불안감, 이런 것들이 우리를 뒤흔들어 놓을 때, 그럴 때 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집중하고 바라보게 하는구나, 이렇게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돌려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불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목을 끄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목을 끄시는 방법. 불안이 찾아올 때, 염려가 찾아올 때 그걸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시는 거죠. 그래서 시편 42편 5절에 보면 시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시인은 불안이 엄습해올 때 하나님께 소망을 두겠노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뜻하지 않는 불안이 엄습해올 때, 그럴 때 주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목을 끄시는 방법은 다른 사람의 말을 통해서 주목을 끄시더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 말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목하게 하시더라는 거죠. 사무엘하 12장에 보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죠. 겁탈합니다. 그런데 겁탈하고 나서도 처음에는 회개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냅니다. 다윗에게 보내서 나단 선지자의 그 이야기를 통해서 깨닫도록 해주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철저하게 다윗이 회개하도록 만드는 그런 모습이 나오죠. 여러분, 바로 이렇게 때로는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 다시금 집중하도록 그렇게 만드시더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 어떻게 들어야 될까요? 열린 마음으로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무슨 말씀을 하실지 잘 귀 기울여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는 것이죠. 특별히 다른 사람의 충고를 들을 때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조심해서 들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말 아무 말이나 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듣되 신중하게 들어야 됩니다. 잘못 들으면 오히려 더 큰 낭패를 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죠. 르호보암이 왕이 된 다음에 백성들이 르호보암을 찾아와서 당신의 아버지 솔로몬이 우리에게 너무 많은 부역을 시켰다. 너무 우리에게 중다한 그런 세금을 물렸으니까 좀 짐을 좀 가볍게 해달라. 그렇게 요청을 하죠. 그때 이 르호보암은 먼저 원로들, 이렇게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백성들이 이렇게 간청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원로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예, 백성들의 원대로 좀 그렇게 해 주십시오. 짐을 좀 가볍게 해 주시면 아마 백성들이 충성스럽게 당신을 따를 것입니다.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함께 자라났던 젊은 이제 사람들에게 가서 다시 묻죠. 그랬더니 젊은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다. 이럴 때일수록 세금을 더 아주 과하게 좀 부과시켜야 된다. 더 많은 부역을 시켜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결국 르호보암은 이들의 말을 듣게 되고 이들의 말을 듣다가 나라가 북왕국과 남유다로 그렇게 나누어져 버립니다. 결국 이건 들어야 될 사람들의 말은 듣지 않고 잘못 들었기 때문에 나라가 분열이 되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생각될 때 그 말씀을 듣되 잘 들어야 됩니다. 듣되 아, 그 사람의 말에 신뢰할 만한지, 정말 그 사람이 영적으로 깨어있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있는지 그걸 잘 보고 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믿음도 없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 말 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요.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맺어가고 정말 영적으로 성숙한 그런 믿음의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지 잘못 듣다 보면 낭패를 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이 뜻밖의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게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뜻밖의 축복.
갑작스러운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목하도록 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혹시 갑작스러운 축복을 받아보셨나요? 요즘 갑작스럽게 일이 잘 되고 어떤 큰 축복 받으신 분 계세요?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주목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예기치 않은 축복으로 우리의 관심을 끄시는데 재정적인 축복을 통해서, 건강의 축복을 통해서, 또는 자녀들의 축복을 통해서, 사업의 축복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의 관심을 끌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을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하시는 건 아닙니다. 이것도 받을 만한 사람에게만 주시더라는 거죠. 아무에게나 주시지 않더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방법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축복을 해주시다 보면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잘나서 그런 줄 알고 오히려 더 독단적이 되고 더 이기적이 되고 교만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받을 만한 그런 사람들에게만 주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는 뜻밖의 축복을 경험할 때 자신이 능력이 있어서 내가 잘나서 받은 줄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겸손하니 오히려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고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뜻밖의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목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응답되지 않는 기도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주목하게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을 끄시죠. 성경에 보면 우리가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죠. 첫 번째, 정욕을 위해서 잘못 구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우리의 어떤 정욕을 위해서 잘못 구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아무리 기도해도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죠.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경우에 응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뜻과 정반대의 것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습니까? 들어주시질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는 혹시 이와 같은 경우에 해당되지 않는지 돌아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때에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면은 오히려 기도 응답 때문에 잘못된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주님께서는 바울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죠. 바울이 자신의 그 육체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세 번 간구를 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응답해 주시지 않았지만 바울은 이것을 통해서 육체의 가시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이 열립니다. 응답해 주시지 않자 바울은 이것을 통해서 오히려 더 큰 은혜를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자신의 지금 기도 응답이 되지 않는 이유를 하나님께서 나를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응답해 주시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죠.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로 자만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자만하지 않도록 이렇게 응답하지 않을 때도 있더라는 거죠. 그리고 평생 육체의 가시 때문에 하나님께 오히려 더 바울을 주목하면서 살도록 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육체의 가시를 평생 안고 살아갔지만 이 육체의 가시 때문에 오히려 자신의 능력이 약한 데서 더 강해졌다, 강하게 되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 때문에 더 기뻐하고 자랑한다라는 겁니다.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는 것은 왜 그러냐면 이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신 안에 머물기 때문에 나는 오히려 연약함, 육체의 가시도 자랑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응답되지 않는 기도를 통해서 더 하나님께 집중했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약점, 자신의 그 아픔 때문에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일평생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았더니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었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고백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도 그러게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고 낙심하고 절망하기보다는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려는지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우리 하나님께 더 집중하고 주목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목을 끄시기 위해서, 하나님께 더 집중하도록 하기 위해서 허락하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